지난 7월 23일 삼성은 갤럭시 탭 S7 FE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삼성의 대표적인 태블릿 갤럭시 탭 S7 플러스를 기반으로 하여 일부 기능을 빼는 등 사양을 낮춘 가성비 제품인데요. 12.4인치의 넓은 화면과 여러 앱을 띄워놓을 수 있는 멀티태스킹 기능, 드로잉 등이 가능한 플래그십 제품답게 발매 당시 소비자들, 특히 학생과 학부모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프로세서 성능에서 약간 아쉬운 점 말고는 크게 흠잡을 부분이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나 8월 4일 해외 출시 소식이 전해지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8월 4일 삼성이 전한 갤럭시 탭 S7 FE의 해외 출시 소식에는 국내에서는 볼 수 없었던 와이파이 전용 제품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국내 출시 당시 와이파이 전용 제품에 대한 발매 정보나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들은 당연히 LTE 또는 5G 제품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외에 비해 국내는 와이파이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 활용도가 높다는 점에서 국내 소비자들의 아쉬움은 더 컸습니다. 또한 와이파이 전용 제품과는 다르게 LTE 및 5G 제품은 별도의 모뎀을 추가로 탑재해야 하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8월 10일 예정에 없던 와이파이 버전의 국내 출시를 발표하면서 기존 구매자들을 한 번 더 벙찌게 만들었습니다. 불필요할 수 있는 성능과 더 비싼 가격을 감수하고 LTE 또는 5G 전용 모델을 구입했더니 더 좋은 프로세서가 탑재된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 나온 셈인데요. 문제는 단순 와이파이 기능과 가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논란이 됐던 부분은 바로 머리에 해당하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차이였는데요. 기존에 발매한 LTE 및 5G 전용 모델에는 스냅드래곤 750G를, 와이파이 전용 모델에는 스냅드래곤 778G를 사용했습니다. 모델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스냅드래곤 778G 제품이 더 최신 버전이며 성능도 더 뛰어난 모델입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더 비싸고 일부 성능이 뒤처지는 LTE 5G 제품을 써야 했습니다. it조선이 진행한 인터뷰에서 삼성전자는 국내 시장에서 수요가 높은 통신용 모델부터 전략적으로 먼저 출시한 것이라고 밝혔고, 제품 출시 전 와이파이 모델에 대한 언급 계획이 있었으나 일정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사전에 언급하기 어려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LTE와 5G 제품을 구매한 국내 소비자들에 대한 후속 대응은 현 시점에서는 방안이 없고 담당 부서에서 확인은 하고 있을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전자업개발 소식에 따르면 와이파이 모델 출시 후 교체할 수 있다고 한다면 내부 판단을 통해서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다. 다만 비슷한 사례는 그동안 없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